자, 이백팔십구 번. 자, that하고 who 언제나 who 기준으로 들어가라. 어. 자, 그러면 who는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는데 radar was invented. 이거는 수동태 완전이네. 그러니까 that, who를 못 쓰고 that을 써야 되겠죠? 자, 그래서 얘는 이 that이 이 오해, 어, 오해를 꾸며주는 동격의 that이었던 거예요. 자, 그 다음 밑에 보면 자, 여기에서 보면은 recognize가 동사, 그 다음에 developed and used가 또 동사. 어, and 때문에 지금 동사들이 계속 나오는 거야. 어. 그렇지만 여기는 지금 and가 없죠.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가 더 이상은 못 나오고 ing 나온 분사 구문이 들어왔어야 돼요. 근데 뒤에 보니까 목적어가 있지, 목적어. 그러니까 능동 분사 구문을 써줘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C. 요거는 지금 계속적 관계사죠. 계속적 관계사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선행사가 내용일 수 있어. 앞에 내용이 선행사가 될 때는 언제나 단수 취급돼서 is가 됩니다. 그러니까 아이러니한 게 뭐냐? 독일에 의해서 발명됐는데 독일에 의해서 어 독일이 그것 때문에 이제 패배를 한 거. 그게 이제 아이러니하다. 그러니까 내용이에요.